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 걸음을 받으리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 걸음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됐어요. 자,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기도하고 같이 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여름 성경학교 하나님만 예배해요. 첫 번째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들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잘 듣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가 돌아왔어요. 첫 번째, 누구만 예배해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우리 모두 하나님만 예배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인지 오늘 전사님하고 함께 같이 들어요. 자, 친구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전사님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음, 여기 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여기는 어딜까요? 그래요. 유치원인데 유치원 가는 버스 안 같죠, 친구들? 음, 그런데 말이에요. 음, 그 버스 안에 우리 서진이하고 예은이가 함께 타고 있어요. 남자친구는 서진이, 또 여자친구는 예은이에요. 두 친구가 무슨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그 이야기하는 걸 좀 들어보자. 어? 그랬더니 예은이가 이렇게, 서진이가 이렇게 예은이한테 물어봤어요. 예은아, 이번 일요일에 우리 집에서 놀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집에서 놀자 그랬는데 우리 서진이가 얘기를 했는데 예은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안 돼. 뭐라고요? 나는 안 돼. 이러는 거예요. 왜 안 될까요, 친구들? 서진이가 물어봤는데 예은이가 왜 안 된다고 얘기할까요? 일요일에는 아빠랑 엄마랑 같이 교회 가야 해 하고 예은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난번 일요일에도 갔잖아. 또 교회 간다고? 응, 우리는 일요일마다 교회를 가. 다른 말로 주일이라고도 불러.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교회 가서 뭐 해? 응, 교회 가서 예배 드리지. 예배? 예배가 뭐야? 예배는 노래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성경 이렇게 이야기도 듣는 건데, 예은이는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막상 예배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어, 뭐라고 내 친구 서진이한테 얘기를 해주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떡하지? 그러던 중에 어린이집 버스에서, 유치원 버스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엄마를 만났어요. 엄마가 반갑게 맞아줬어요. 엄마가 이렇게 반갑게 맞아줬는데 예은이는 아까 서진이하고 말을 했던 말이 자꾸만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었냐면 서진이한테 예배에 대해서 예배가 뭐냐고 물었는데 잘 알려주지 못했어요. 그게 마음에 계속 남아있었어. 그래서 예은이가 엄마한테 묻는 거야. 엄마, 예배가 뭐예요? 엄마가 예은이에게 예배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설명했는지 친구들 들어보겠어요? 여러분도 예은이처럼 일요일마다 교회 오나요? 또는 주일마다 교회 오나요? 교회 와서 무엇을 하나요?
예은이 엄마가 예은이한테 설명을 잘 해줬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예은이는 말하지. 엄마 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딸이잖아, 예은아. 그런데 이날을 주일이라고 불러. 주일마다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잖아. 그런데 너 네가 잘 말을 못할 수도 있어. 너 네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를 말을 잘 못할 수 있지만 지금부터 설명하는 이야기를 잘 들으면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알 수 있어. 이렇게 엄마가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예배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말을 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하는지 혹시 아나요? 그것만 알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 하시는지 친구들 모두가 다 잘 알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우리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을 함께 같이 배워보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은이가 궁금했던 이 질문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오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같이 가르쳐 줄게요. 가르쳐 줄게요. 자, 따라서 해볼까요? 주 너의 하나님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경배하고 다만 다만 그를 섬기라 섬기라 하였느니라. 자, 손가락 성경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성경에는 누구만 예배하라고요? 누구만 경배하라고요? 하나님만 섬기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경배는 예배 드리는 걸 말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오직 누구만? 하나님만 예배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한번 친구들 따라서 한번 전사님과 해볼까요? 오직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하라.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예배하라. 우리 포인트 시간에 함께 같이 배우겠지만, 자, 친구들 누구만 예배하라고요? 요것만 더 기억하면 예배는 이미 다 드려진 거예요. 아, 친구들 성경에 보니까 여기가 어딜까요? 맞아요. 광야예요. 광야는 햇빛이 아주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요. 요즘 여름이라 굉장히 뜨겁다가 갑자기 비가 많이 왔죠? 근데 그거보다 더 뜨거울 수도 있어. 물을 마시고 싶은데 물을 구하기 어려울 만큼 땅이 말라 있어요. 그리고 땅이 거칠거칠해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광야에 가셨어. 여기에 가셨어요. 그리고 며칠 동안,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이렇게 지내셨어요. 근데 그때 사탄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타난 사탄은 두 번이나 시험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것을 뭘로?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이번엔 세 번째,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어. 그래서 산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리고 갔어. 아주 높은 산꼭대기였어. 그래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빛나는 모습을 예수님께 보여주면서 만일 나에게 엎드려서 네가 경배하면 여기 있는 모든 것 다 너에게 줄게. 사탄은 자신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인인 것처럼, 내가 주인도 아닌데 내가 주인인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사탄이 하나님이 아닌 자기에게 예배를 하면 온 세상을 다 주겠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뭐라고요? 거짓말을 했어요. 그랬을 때 우리 예수님은 며칠 동안 못 먹었다고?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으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꼬룩꼬룩 꼬룩 꼬룩도 지나갔어요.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이제 쓰러질지도 몰라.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사탄에게 말했어요. 딱 이렇게 얘기했지. 따라서 해볼까? 주 너의 주 너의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하라. 그러고 난 다음에 사탄아 물러가라. 딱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라, 이렇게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되어 있었잖아요. 예수님은 이번에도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어요. 그러자 사탄은 예수님을 딱 떠나갔지 뭐야. 거짓말쟁이, 자기한테 예배하라고? 말도 안 돼요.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사탄은 예수님을 속여서 거짓말을 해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자리를 뺏고 싶었어. 그걸 내가 영광을 받아야지, 내가 잘나야지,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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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쫓겨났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흔들흔들흔들 하지 않고 하나님만 예배했어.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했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닌 누구만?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요. 이걸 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사탄이 떠나갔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 온 세상을 지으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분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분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해야 돼. 지금도 사탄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자리를 훅 뺏어서 내가 영광을 다 받을 거야. 내가, 내가 나한테 경배하라니까, 내가 최고라니까, 다른 사람은 나하고 견줄 수가 없어. 하나님도 안 돼. 이러면서 이상한 소리를 막 해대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는 누구를 예배해요? 하나님만. 혹시라도 내 마음속에 내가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큰일 났어요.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라고 얘기하고 오직 누구? 하나님만 예배하고 내가 잘났다고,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저 이제 하나님만 예배할게요. 이렇게 살아가는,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다 같이 외, 외쳐볼까요?
오직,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하라. 다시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라. 우리 친구들 이걸 꼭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멋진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자, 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이제 예배란 무엇인가라고 너 예배 뭐야? 이렇게 물을 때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그 시간이 예배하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두 번째 시간에 또 만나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